끙차, 끙차, 끙차. 20개. 1개, 2개, 3개, 4개, 5, 6, 7, 8, 9, 10개 남았고, 하나, 2개, 끙차, 허벅지 끙차, 허벅지 끙, 엉덩이 차. 6개, 하나, 2개, 마시고 후, 마시고 후, 마시고 후.
아, 올라갈 때 후야?
응. 아니, 잘 하셨다가 제가 도와드릴 때 틀어져 버렸어. 해. 후. 마시고 후. 2개 남았고 후. 1개 남았고 후. 거기 올라가 계세요. 올라가세요. 후. 허리 살짝 내밀게. 마시고. 맞아요.